광물이 모자라.
필수!
광물이 부족해.
무사히 여기까지 오셔서 다행입니다. 전 벌써 며칠째 이 공허 분쇄자들을 상대하는 중입니다. 많은 병사들이 목숨을 잃었죠. 이 상태로는 제 기지가 오래 못 버팁니다. 요새가 완전히 무너지기 전에 저 공허 분쇄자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저기 균열 보이시 말입니다. 분쇄자는 저 균열을 통해 전장에 나타납니다. 준비하십시오. 반갑게 맞이해줘야죠.
난 살아있다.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테란은 죽는다. 우린 더 강해진다.
첫 번째 분쇄자가 나타났습니다. 주 목표는 놈을 처치하는 겁니다. 서두르십시오.
죽인다. 뚫는다. 파괴한다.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에너지가 모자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
처리해야 할 균열이 하나가 아니군요. 준비되셨길 바랍니다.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에너지가 모자라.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연구 끝났어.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적이 우리를 모욕한다. 우리도 답해준다. 난 살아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에너지가 모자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난 살아있다.
광물이 부족해.
에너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드레빅이 한
목표는 저놈들입니다, 사령관님. 저 분쇄자들한테 누가 한수인지 보여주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적들이 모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가서 저 공허 분쇄자 좀 처리해주시면 아주 고맙겠지 말입니다.
우리는 지킨다.
나 광물이 더 필요해. 공격 중이야. 바위는 널려 있는 법이야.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연구 완료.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영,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공허 분쇄자가 제거됐습니다.
나와라, 벌레야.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잘하셨습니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기지가 공격.
맙소사, 도대체 분쇄자를 몇 마리나 보내려는 거야? 놈들을 처리할 준비를 하십시오.
와라, 다크랜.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에너지가 더 필요해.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적들의 은폐 신호가 감지됐습니다. 전투기를 준비하십시오.
에너지가 모자라.
나와라, 벌레야.
저기 동맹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분쇄자들이 도착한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허로 돌려보내십시오.
도와줘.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우리 기지를 공격했어. 업그레이드 끝. 탐사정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동맹이 전투 중이야.
난 살아있다.
이 놈들에게 대천사가? 내가 그렇게 찾아 헤매던 녀석인데! 저기 부탁이 있는데 저 대천사를 박살내 주십시오. 제가 다시 조립할 수 있게 말입니다. 공허 분쇄자들이 요새 천장에 구멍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 말은 즉 상황이 안 좋단 말입니다.
최선을 다해 목표를 지키겠습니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
펼치고 있어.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야, 균열들이 또 보입니다. 분쇄자들이 금방 나타날 겁니다. 놈들을 통구이로 만들 준비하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업그레이드 완료.
어서 가라, 글래빈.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대천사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아마도 공격 당하기 전까진 자가 수리를 할 것 같습니다. 하! 역시 기계가 아무리 좋아봐야 결국 조종사 실력이지 말입니다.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가스가 없어. 침착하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공허의 어미 멀바를 파괴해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모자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분쇄자들이 출현했습니다, 사령관님. 모조리 불태워버리십시오.
적들이 온다. 빠르게 공격해라.
공격받고 있어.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요새가 거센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을 즉시 제거하십시오.
지키지 못하면 고통뿐.
놈들이 요새에 엄청난 공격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 놈들 그만둘 생각이 없나 봅니다.
알겠습니다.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목표를 보호해야 합니다.
바로 그거지 말입니다. 이제 한 마리 남았습니다. 놈을 지옥으로 보내버리십시오.
동맹 기지가 위험해.
역시 사령관님 저보다 훨씬 나으시네요. 우! 나중에 전차 필요한 일 있으시면 언제든 말씀하십시오. <laughs>